그런데 코모리랑 오라리를 사람들이 왜 비슷하게 느낄까요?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백 분 이상이 댓글과 디엠으로 알려달라고 했을 정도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브랜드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브랜드는 바로 코모리라는 브랜드입니다. 코모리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가 몇 년 전부터 좋아했던 브랜드 중 하나이지만 이 브랜드가 뭐 인스타 플레이를 잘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사이트에도 정보가 많이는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세히는 잘 모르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 이유는요, 한 이, 삼 년 전부터 정말 핫하게 떠오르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 오라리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모리와 오라리가 가격대도 비슷할 뿐더러 둘의 무드가 비슷하게 보이는 것 같아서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두 브랜드는 매우 다릅니다. 이 두 브랜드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궁금증도 오늘 제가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모리 한번 봐볼까요? 일단 코모리라는 브랜드는 이천십일 년에 코모리 케이지로가 론칭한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를 론칭한 이유는 내가 입고 싶은 옷을 만들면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론칭을 했고, 디자인적인 요소의 관점에서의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좀 살펴보자면 유럽의 패턴을 기반으로 일본인의 체형에 맞게 변화를 줘서 좀 깨끗한 일상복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에 좀 공감을 하는 게, 수트도 그렇지만 클래식하게 지금까지 사랑받는 옷들이 유럽에서 파생된 게 많기 때문에 저 또한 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유럽의 옷들을 기반으로 공부하는 편이 많습니다. 즉, 옷의 뿌리를 알기 위해서는 유럽의 옷들을 공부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유럽의 옷들을 알아야 옷의 뿌리를 안다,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코모리라는 브랜드도 유럽의 패턴을 기반으로 하되 조금 더 아시안 핏에 맞고 코모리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할 수 있게 조금 더 루즈한 실루엣을 디자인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코모리의 컬렉션을 살펴보면서 코모리라는 브랜드를 자세히 좀 분석을 해드리자면, 일단 코모리는 매 시즌 테마를 정해두면서 트렌드에 맞춰서 디자인한다기보다는 슬로우 패션을 추구해요. 슬로우 패션을 저도 개인적으로 꽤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컨템포러리를 추구하는 브랜드들은 컨템포러리 자체만의 매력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컨템포러리 브랜드들은 시즌의 트렌드에 맞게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시즌이 지나게 되면 못 입게 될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슬로우 패션을 추구하는 곳들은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고 몇 년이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물론 몇 년이 지나도 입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클래식한 디자인을 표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코모리라는 브랜드는 보시다시피 기본을 중시하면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클래식함에 부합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인 관점에서의 코모리라는 브랜드를 조금 더 정의를 해드리자면 밀리터리적인 요소를 기반으로 좀 터프한 느낌을 표현하는 브랜드예요. 필드 팬츠나 필드 자켓만 봐도 그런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직선적인 실루엣을 가졌고 원단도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원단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코모리랑 오라리를 사람들이 왜 비슷하게 느낄까요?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왜 느끼는지 생각을 해본다면 두 브랜드 모두 기본에 좀 충실한 디자인을 표현을 하고 어느 정도 루즈한 실루엣, 높은 퀄리티, 그 다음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코모리라는 브랜드를 설명한 것들만 들어도 쉽게 알 수 있듯이 오라리와 코모리는 꽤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라리는 봉제선도 보이지 않게 조금 더 깨끗하게 디자인하려는 경향이 있고 원단을 선택할 때나 패턴을 구성할 때도 좀 촤르르 유연하게 흐르는 느낌을 구성을 해요. 즉 오라리와 코모리의 차이를 쉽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코모리가 터프하고 직선적이라면 오라리는 코모리보다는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의 유연하게 흐르는 실루엣을 표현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결론을 말해드리자면 어떤 브랜드가 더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솔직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기가 어떤 무드를 더 선호하고 자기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한 뒤 그에 맞는 브랜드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코모리라는 브랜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아이템 하나만 추천을 해드리자면 밴드카라 셔츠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코모리의 대표적인 아이템 중 하나이기도 하고 그나마 접근해 볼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코모리의 아이덴티티를 좀 쉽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내용은 마치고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드리고 싶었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조금 루즈해질 수도 있고 그나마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하고 집중적으로 좀 쉽게 알 수 있는 정보들만 캐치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좀 짧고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